더 기초적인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좀 중요해서, 중요해서 x제곱은 k, 요거 항상 기억하시면 됩니다. 요거를 이제 이 제곱을 빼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된다. 요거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요런 관점 하에서, 관점이 요 수식 하에서 2차 방정식 문제를 하나 더 해보죠. 마무리 문제인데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네, 6제곱은 이것도 금방 풀릴 거예요. 3. 요 2차 방정식의 해가 얼마냐? 요거 구하는 건데 요거 제곱입니다. 요 수식을 기억한다면 금방 풀려요. 자, 여기 지금 제곱꼴이잖아요. 그러면은 x-6 제곱을 벗기면 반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다 끝났죠. 이 괄호 빼고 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. 그러면 이 숫자 6을 이쪽으로 넘기면 돼요. 그러면 x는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. 요게 이제 이 방정식의 해가 되죠. 이런 식으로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걸 풀어봤는데 지금 이게 푸는 방식이 인수분해랑 제곱근이잖아요. 이거 지금 인수분해랑 제곱근을 이용해서 하고 있다는 거 요걸로 하고 있는데 요걸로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. 요걸로 만약에 이 문제들이 안 풀리는 어떤 수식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여기에다가 등식의 특징을 더하는 거예요. 등식의 특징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어떻게 쓸까요? 2 곱하기 x는 이렇게 x는 뭐 4다. 그러면 우리 그냥 뻔하게 x가 2라는 거 알잖아요. 그쵸? 근데 여기에 각각 이 값에다가 곱하기 2를 해보자는 거예요. 일단 x가 2라는 거 우린 뻔히 알아요. 근데 2 곱하기 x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. A라고 할까요? 헷갈리죠? 네, 헷갈리는 것 같아요. A라고 합시다. 네, 2 곱하기 A는 4다. 그러면은 우리는 A가 2라는 거 뻔히 알아. 2, 4니까. 근데 2 곱하기 이 A에다가 곱하기 2를 해보자는 거죠. 그리고 이쪽 오른쪽 변에다가도 곱하기 2를 해보자는 거죠. 그러면 요거는 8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2 곱하기 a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4 곱, 그러니까 2 곱하기 2는 4죠. 그리고 a 이렇게 줄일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a는 얼마죠? 똑같이 2라는 거예요. 그쵸? 2, 4, 8이니까. 그러니까 이게 등식의 성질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어떤 문제를 풀 때 좌변, 우변에 동일한 숫자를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하더라도 등식이 성립한다. 이게 이제 핵심이죠. 요거를 더하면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제곱근과 인수분해로 안 풀리는 문제들, 뭐 대표적으로 뭐 이런 문제들이 있죠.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은 0이다. 요거를 이제 2차 방정식 풀래요. 근데 요거는 풀려고 딱 보니까 안 풀려요, 인수분해로. 예를 들면 뭐 1을 이쪽으로 넘겨볼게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x제곱 플러스 6x는 1이다. 안 풀리죠? 뭐 어떻게 풀 방법이 없어요. 뭐 있어야지 풀지. 근데 여기에 좌변과 우변에 더하기 9를 하는 거야. 더하기 9, 더하기 9, 더하기 9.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는 1 플러스 9. 아이고, 1 플러스 9. 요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? 제가 설명할 때 가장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죠. X, x 인수분해가 되죠. 3, 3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x 플러스 3, x 플러스 3 요거잖아요. 는 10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둘 중 하나만 이렇게 제곱은 10이라는 거니까 이거 뭐 금방 답을 찾을 수 있겠죠. 제곱근 써야죠. 일단 요거 x 플러스 3의 제곱. 그러니까 요 기억, 요 또 까먹으시면 안 돼요. 요거 x 제곱은 k인데 이 제곱을 벗기면 루트를 씌우면 된다. 여기 딱 그런 꼴이잖아요. 그럼 이거 빼고 그럼 x 플러스 3은 3이에요. 요거 3 루트 10이라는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3을 넘기면 끝납니다. 그럼 x는 아, 쓰기 힘드네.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이렇게 계산된다는 거예요. 어때요? 요 풀리지 않은 문제들을 등식 특징을 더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풀려요. 근데 요게 만들 때 어떤 패턴들이 하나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왜 9를 더했냐. 여러 가지 숫자가 있잖아요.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숫자가 있는데 왜 굳이 9를 더했느냐. 이 9가 제곱근이기 때문에 그래요. 제곱근. 이 제곱근의 숫자를 정할 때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이 가운데 6x가 있잖아요. 이 6x의 2분의 1에 곱하기 2라는 거예요. 아, 2가 아니라 제곱이라는 거예요. 제곱. 네, 제곱. 그러니까 6의 반은 3이잖아요. 그 3을 제곱해서 쓸 수 있는 숫자가 3 곱하기 3, 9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숫자가 만약에 좀 한 다르다면 한 3x 해볼까요? 3x? 3x의 절반은 얼마죠? 절반은 뭐 루트 3이라고 해? 아니죠. 3x의 절반은 2분의 3입니다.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. 그러면 2분의 3의 이제 제곱이니까 이렇게 써주면 이 숫자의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계산해낼 수 있어요. 이 구조를 기억해 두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일단 인수분해 제곱근으로 이걸 계속 풀고 있는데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랑 제곱근의 특징에서 풀고 있는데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고, 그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이 등식 특징을 이용해 가지고 좌변 우변에 특정 숫자를 더하거나 뭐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서 그 제곱근 성질로 만들어서 풀어내는 방식인 거죠. 이것